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어마술사입니다. 요즘 핫한 드라마가 있죠? 바로 스타트업입니다. 여기서 감칠맛 나는 연기를 보여주시는 김선호 씨 머리 스타일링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6대4 정도의 가르마를 타주었고요. 요란한 컬감보다는 유행을 타지 않는 느낌의 단정하면서 깔끔한 이미지를 극대화하는 머리 스타일을 하고 나오셨더라고요. 이 스타일은 숱이 많고 생머리인 분들은 비교적 손질 난이도가 낮으나 숱이 없고 볼륨이 없는 분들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누가 헤어마술사가 그런 분들이 좀 더 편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내 걸로 만들길 바라겠습니다. 자, 샴푸하고 오겠습니다. 자, 샴푸하고 왔고요. 머리 말리는 방향부터 말씀드릴게요. 요 윗뚜껑 가운데 지점 6대4 가르마 나눈 지점에서 이 부분은 양쪽으로, 나머지 머리는 아래쪽으로 말려주세요. 머리가 어느 정도 말랐다 싶으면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뿌리 볼륨을 살려줄 건데요. 머리카락 사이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잡아 끌어올리면서 드라이로 열을 주면서 뜸을 들여주는 거예요. 잡아 끌어올려서 열을 주고 기다렸다가 떼시고 하면 이렇게 살죠. 이 방식으로 이쪽 가르마 부분을 다 살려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에 볼륨이 뽕 살았다 싶으면 이 연결되는 이 부분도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같이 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리게 되면은 뿌리 볼륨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듯한 둥근 원형 형태로 자연스러운 뿌리 볼륨감이 연출이 가능하겠죠. 양쪽 다 그런 식으로 뿌리를 살려주세요. 이 옆 뒤통수도 같이 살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뿌리 볼륨이 왜 중요하냐면 모발의 첫 시작점이 잘 잡혀야 나머지 스타일도 쉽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잘 살려주세요. 자, 사진 한번 보세요. 4분할했던 부분의 머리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어요. 요거를 고정을 시켜줄 건데 드라이 바람을 이용해서 머리를 안착을 시켜줍니다. 머리가 이쪽으로 가서 붙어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 바람 어느 쪽으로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방향을 쏠아주면서 말려줍니다. 이렇게 말리다 보면 이런 잔머리들이 따로 물거든요. 얘네들은 스프레이로 먼저 살짝 뿌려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동일하게 방향을 넣어주세요. 한쪽 제끼고 뿌리는 살짝 살려서 뒤쪽은 붙이듯이 이쪽 면부터 끝내버릴 거예요. 이 상태에서 스프레이 한 번 더 뿌려줍니다.
이 머리가 원형 형태로 나와야 이쁜 거거든요. 이 상태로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세요. 이쪽 완성! 자, 반대편 보시면 지금 요런 컬감이 아니라 머리가 뚝 떨어지잖아요. 약간 깨끗한 느낌의 스타일로 연출이 되는데 요거 아주 쉽습니다. 롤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머리 형태를 보게 되면은 라운드 형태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요 부분을 요 롤 하나 있으면 끝납니다. 하늘로 치켜 올리신 다음에 이쪽 머리는 건드는 거 아니에요? 여긴 끝났어요. 뿌리에 안착을 시켜주시고 딱 넣어서 반대편으로 살짝 이렇게 굴려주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열을 준 다음에 굴리면서 내려주세요. 굴리면서 해보겠습니다. 제 머리가 좀 길어서 그렇지 바로 나오죠. 자, 여기서 좀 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윗머리 곱슬기가 있기 때문에 펴준다는 느낌으로 드라이로 열을 주면서 얘로 빗질을 해주면서 볼륨감은 그대로 살리면서 펴줍니다. 이때 꽉 누르면서 하게 되면 뿌리 볼륨이 죽기 때문에 부드럽게 빗어주면서 드라이열로 쭉쭉 펴주세요. 이런 식으로. 뒷머리도 마찬가지로 쭉쭉 빗어주면서 깨끗한 느낌으로 다른 부분과 연결시켜주세요. 뒷볼륨 올리는 방법은 여기 위에 올려놓을 테니까 참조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98% 따라오신 겁니다. 이제 가르마 나눴던 이 부분의 뿌리 볼륨만 살짝만 up 해주시면 싱크로 100%입니다. 검지를 이 안에 넣어주시고 그대로 잡아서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근데 숱이 너무 없고 뿌리 볼륨이 너무 약하다 하신 분들은 스프레이를 아주 살짝만 뿌려줍니다. 살려볼게요. 요렇게 뿌리 볼륨을 이쁘게 살려주시고요. 숱 많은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숱이 많지 않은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살짝씩 갈라지잖아요. 이 부분을 빗질을 곱게 한번 해주시고 그 위에다가 스프레이를 멀리서 살짝씩 뿌려주십니다. 멀리서. 스프레이 타입은 액상 타입이 아니라 이런 가스 분사식으로 쓰셔야 돼요. 이유는 액상 스프레이는 수분기가 많기 때문에 뿌리게 되면 중간에 갈라지는 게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가스식으로 쓰시고 전체 다 뿌리고 나서 밑에 포인트를 살짝 잡아줍니다. 포인트는 손가락으로 부분별로 잡아서 이렇게 꼬아주듯이 살짝씩 나눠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살짝 더 뿌려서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스프레이! 멀리서. 자, 오늘은 스타트업 김선호 씨 머리 스타일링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때요? 좀 괜찮나요? 깔끔하면서 요란한 컬감도 없고 하지만 약간의 멋을 부린다는 느낌의 단정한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 스타일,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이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항상 노력하는 헤어 마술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